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영화는요, 문라이즈 킹덤입니다. 웨스 앤더슨 감독 작품이죠. 웨스 앤더슨 감독 작품 중에는 이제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저희가 예전에 이야기를 해봤었는데, 그랜드 부다페스트 이전 작품이에요. 2012년에 나왔고 우리나라에선 2013년에 개봉을 한 영화입니다. 웨스 앤더슨 감독 같은 경우는 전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자신만의 미학이 되게 뚜렷한 감독이라는 생각 많이 듭니다. 아마 웨스 앤더슨 감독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웨스 앤더슨 감독 특유의 어떤 독특한 미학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분의 작품이고, 얘기를 하려고 좀 찾아보다 그 웨스 앤더슨 감독의 7가지 컬러라는 책이 있어요. 생각보다 책이 조그맙니다. 책이 조그만 책인데 요 책에 보시면은 이 감독이 작업한 여러 가지 영화들, 7편의 영화를 가지고 이제 여기 작가, 이 글을 쓴 작가랑 인터뷰집이에요. 인터뷰집인데 요 인터뷰집에서 했던 내용들이 꽤 재미있어서 그런 얘기들도 같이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 제목이 왜 문라이즈 킹덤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영화 끝자락에 보면 요 둘이 도망쳤던 마일 3.25 조류 통로, 그런 이름으로 있었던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 둘이서 도망갔던 곳이 이제 이름이 없던 어떤 그냥 외딴 곳인데, 요곳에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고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같이 둘이 이름을 지어주기로 해요. 그 이름이 뭔지 끝까지 안 나오다가 마지막에 이제 보여주고 끝납니다. 그래서 영화 전체로 보면은 왜 문라이즈 킹덤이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화가 독특한 게 출연진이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남자 주인공인 샘과 여자 주인공인 수지, 요 두 친구들 같은 경우는 별로 완전 무명이었죠. 이번 영화가 첫 영화라고 합니다. 이 영화가 첫 영화라고 하는데 이 영화에 나온 배우 몇몇들은 정말 어마어마해요. 네이버 영화에서 찾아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루스 윌리스도 나오고요, 빌 머레이도 나오고 에드워드 노튼, 틸다 스윈튼, 또 상당히 쟁쟁한, 이 중에서 빌 머레이랑 틸다 스윈튼 같은 경우는 이분도 나왔던 것 같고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도 나오죠. 그래서 이 웨스 앤더슨 감독도 하나의 사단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웨스 앤더슨 사단이라고 해가지고 이분이 작업을 하시는 영화 작품에 여러 명이 나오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굉장히 독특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작가라서 뭐 누구나 작업을 같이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여기 나오는 브루스 윌리스, 저 같은 경우는 브루스 윌리스는 계속 그 맥클레인 형사로 기억이 제일 많이 나는 좀 강렬한 마초 같은 이미지가 있고, 그 다음에 틸다 스윈튼 같은 경우만 해도 어디에 나오든 굉장히 자기의 그 배우로서의 어떤 능력치를 뽐내면서 다양한 연기를 하는 배우인데, 이런 배우들, 뭐 에드워드 노튼도 마찬가지죠. 어떤 열연 같은 거를 굉장히 잘하고 이런 배우인데, 이 웨스 앤더슨 감독 영화에 나와서는 어떻게 보면 자신의 색깔을 다 벗고 이 감독이 의도하는 대로 로봇처럼 연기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굉장히 독특하게 연기를 하지 않나. 근데 그럼에도 이 감독이랑 계속, 그러니까 자신의 개성을 막 부각시키지 못하는 식의 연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이 영화를 보고 있자면 배우들이 하나의 배우가 가지는 개성을 막 드러낸다기보다 어떤 인형극 같은 느낌? 인형극을 하고 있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감독의 인형극 요거에 따라서 딱딱 맞춰서 딱딱 움직이는 그런 인형 같은 느낌들이 드는데, 이럼에도 이런 같이 계속 작업하기를 원한다, 뭐 하나의 사단이 구축됐다, 이런 평가들이 있는 걸 봐서는 이 감독의 매력이 굉장히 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웨스 앤더슨 감독 같은 경우는 저도 주변에서 좀 이 영화가 보기에 좀 불편하다 이런 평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이 영화를 보고 계시자면 특히나 어떻게 보면은 영상을 하시는 분들이 더 그렇게 느낄 것 같기도 해요. 이 영화는 사선이 없습니다. 이미지들을 보시면요, 지금 정면이잖아요. 어떤 우리가 많은 경우에 어떤 이미지를 볼 때 대각선 구도 같은 것들을 써서 어떤 영상의 깊이감 이런 것들을 보여주곤 하는데, 이 영상은 극단적으로 정면 아니면 측면 위주의 그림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미지가 우리가 실제로 정면과 측면은 정면과 정측면 딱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외에 수많은 어떤 각도들이 우리가 일상에서 보게 되는 사선들인데 이런 것들이 없고요. 게다가 정면과 측면들을 딱 보여줬을 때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떤 깊이감을 추구하는 그림들은 생각보다 많이 쓰지 않습니다. 뒤에 이거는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서도 이어지는데, 어떤 인물이 있으면 인물 뒤로 되게 가까이 벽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인물 뒤로 그냥 하염없이 뻥 뚫려 있거나 이런 식이어가지고 이 영상들을 보시면 깊이감이 그렇게 많이 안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답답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이제 재밌어서 여러 번을 봤는데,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처음 봤을 때 저도 약간 답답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미지가 되게 깊이감보다는 그냥 평면성을 되게 주려고 한다, 이런 것들이 좀 강하게 와닿았었는데, 그게 이제 몇 번 보다 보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되게 만화 같구나, 이런 표현 같은 것들을 좀 보실 수가 있었고, 이 영화 특징이라고 하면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서 나왔지만 좀 집요할 정도로 중앙 대칭 구도 이런 이미지 있죠. 지금 이 이미지만 해도 이미지 가운데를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고요. 이런 좌우 대칭 구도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입니다. 특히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오는 집 같은데 요런 데도 되게 어떤 이 구성상으로 되게 좌우대칭을 자꾸 만들죠. 요런 것들이 이 영화를 어떻게 보면 약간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어떻게 보면 영화보다는 만화에서 아까 말씀드린 인형극이나 만화처럼 딱 짜여진 각본 속에 딱딱딱 맞춰서 들어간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고요. 안 그래도 그냥 중앙 집중식 구도에다가 좌우 대칭이 딱딱 들어가는 것도 계속 보고 있다 보면은 좀 답답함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영화 같은 경우는 무빙도 좀 그렇습니다. 무빙도 정중앙 구도에서 그 정측면으로 90도 꺾어가지고 딱 측면 정측면 딱 보여준다든가, 혹은 틸팅이나 달리 뭐 이런 것들을 할 때도 어떤 이렇게 복합 무빙 같은 느낌이 거의 안 들어요. 완전히 정중앙 선 지키면서 그대로 위로 올라가는 듯한 느낌? 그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이 감독은 진짜 결벽증이라도 있는 것이 아닐까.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힘든 수준의 그 정중앙을 지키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우리가 삶에서는 어떤 움직임이나 시선에서 완전 정면을 보거나 뭐 정측면을 보거나 완전히 직선으로 움직이거나 이런 경우가 흔치가 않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작위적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포기하는 방식을 일부러 밀어붙이다 보니까 하나의 스타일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듭니다. 그 와중에 막 점프컷이 되게 많거나 그렇지는 않는데 이미지들 보고 있으면 의도적으로 조금 불편하게 만들려는 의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것들을 이제 보시는 시청자에 따라서 진짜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도 있는 거고, 그냥 저거는 하나의 스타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 영화, 웨스 앤더슨 감독 영화들이 전체적으로 좀 나이 먹은 어른들이 철없게 나오고 애들이 오히려 철이 많이 든 애어른 같은 느낌의 등장인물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영화에서도 상대적으로 어른들은 좀 이상하게 나오죠. 모자라 보인다던가 아니면 뭐 산만해 보인다던가, 그리고 오히려 애들이 되게 집중하고 있고 그다음에 자기의 목표를 명확하게 알고 있고 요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요런 장면들도 되게 대표적인 것 같아요. 이제 브루스 윌리스가 이야기하는 장면인데, 지금 이 구도 뭐 사진 찍어보시거나 영상 찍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꺼려지는 구도입니다. 이미지에 어떤 수평선이 사람 목을 뚫고 지나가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불길해 보인다거나 혹은 뭐 불편해 보인다 그래서 대단히 사용을 피하는 구도인데 의도적으로 씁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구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애들은 약간 상대적으로 아래에 있는데 이 어른들에 해당하는 목 근처로 이렇게 딱 수평선이 지나가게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른들을 조금 불편하게 여기고 그다음 어른들이 좀 모자라 보이고 뭐 이런 것들을 좀 계속 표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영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뭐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화는 다른 것보다는 거의 로미오와 줄리엣에 가까운 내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여주인공 수지와 남자 주인공 샘이 어린 나이에 눈이 맞아요. 어린 나이에 눈이 맞아서, 그리고 그 눈이 맞는 이유도 비슷해요. 둘 다 자기가 속한 곳에서 환영받고 있지 못하다라는 느낌 때문에 서로에게 어떤 우리는 동질감을 느끼면서 이제 연애 감정으로 발전하는 내용인데, 결국에 이 둘이 도망칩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은 비극이어서 둘 다 죽고 끝나지만 이 영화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해피엔딩으로 끝나거든요. 네, 해피엔딩으로 끝나는데 기본적으로 너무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어떤 사랑의 도피를 하고, 그 사랑의 도피가 이제 좀 우여곡절을 겪어서 해피엔딩으로 끝난다, 뭐 이렇게 플롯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복잡한 플롯은 아니에요. 이 영화는 이제 아시다시피 영화 서사 자체의 문제보다 이 웨스 앤더슨 감독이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식, 뭐 여러 가지 미술이나 조명이나 음향이나 볼거리가 되게 풍성한 그런 영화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사랑의 도피를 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해피엔딩, 뭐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